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요셉의 용서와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를 해한 자를 미워하고 기회가 주어지면 보복하고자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달라야 합니다. 성경 속 인물 요셉은 바로 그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형제들의 미움과 시기, 질투 때문에 노예로 팔려갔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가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형제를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하고 사랑하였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복수 대신 용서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특별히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는 형제들의 시기를 불러일으켰고 결국 그들은 요셉을 죽이려다 노예로 팔아버리는 비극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종이 되었으나 성실함과 신실함으로 주인의 신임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거절함으로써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시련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감옥에서도 은혜를 입게 하시고 결국 꿈 해석의 은사로 애굽의 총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인간의 눈으로 보면 불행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준비였던 것입니다. 기근이 온 땅을 덮었을 때 요셉의 형제들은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왔었습니다. 그 앞에 서 있는 총리가 바로 자신들이 팔아버린 동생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복수할 기회는 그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제들을 시험하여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었는지 확인한 뒤에 눈물로 형제들을 끌어안고 용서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라는 요셉의 고백은 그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음을 보여줍니다. 요셉이 억지로 형제들을 용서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형제들의 악행조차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고난 속에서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요셉의 마음을 가득 채웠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요셉의 용서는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요셉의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과 로마 군인들을 향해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시고 자신을 거부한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은 요셉의 용서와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사랑입니다. 요셉은 하나님도 아니고 단순한 인간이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형제들을 용서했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복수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용서합니다. 세상은 미움을 갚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사랑으로 덮습니다. 세상은 자신만을 위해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갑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셉이 그 말씀을 실천한 삶의 모범이 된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힌 사람, 억울하게 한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복수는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형제와 자매를 용서하고 화해해야 합니다. 용서 없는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움과 갈등 대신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요셉은 고난을 넘어 용서와 사랑으로 형제들을 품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원수까지 사랑하시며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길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실 때 가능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요셉처럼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형제들아 너희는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삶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